꽃밭에 누워.
을목일간에게 2026년 병오년은 천간의 병화 상관이 지지의 오화 식신의 12운성 장생지에 앉아있는 때입니다. 이것은 내가 나의 것을 드러냄에 있어서 장생지의 영향을 받았으니까 첫 울음을 터뜨리는, 내가 막 태어나서 첫 울음을 터뜨리며 나의 존재를 드러내는 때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키워드로 잡았던 만개한 들판, 꽃밭을 목격한 시즌이고 이 꽃밭으로 향하는 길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을사에서부터 건너온 건데, 을사년을 기준으로 보면은 을목 비견이 있고 지지에는 사화 상관의 목욕지가 있잖아요. 사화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기운을 좀 더 강하게 드러내는 것인데, 이것이 12운성의 목욕지에 있다고 하는 것은 나에게 묻어있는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고 새로움을 맞이하는 기운으로 생각해야 하겠지만 반대입니다. 천간에 있는 을목이 있잖아요. 을목 비견이 들어와서 자영이 된다는 거는 이거는 관계의 악화, 내 경쟁자가 등장해서 내 것을 빼앗아가는 때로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에 있는 사화 상관으로 막아내고 이겨내고 내 것을 차지하려고 했지만 그것이 목욕에 들어가 있으니 씻고 나오는 게 아니라 욕된 해라는 거죠. 내가 가진 칼이 무디고 내가 가진 검이나 창이 녹이 슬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때문에 그때 힘들었던 것을 병오년에 풀려고 하는 거예요. 병오년에는 천간과 지지 모두 식상으로 들어와 있잖아요. 그리고 장생지. 그러면 지금까지 있던 것을 걷어내고 정리하고 새로운 만개한 들판, 만개한 꽃밭을 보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시즌이고요. 이것이 힘차게 가고 나면은 다시 찾아올 정미년, 천간에 정화 식신이 있고 지지에 미토 편재의 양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편재의 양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차지한 자리에 내가 누워서 즐기면서 이것을 양지, 키워내면서 또한 다른 누군가에게 내 다음 시즌에 넘겨주는 계승의 기운까지 연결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병오년에는 식상과 상관의 장생진이 아마 절지를 맞이하신 분들만큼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작에 앞둔 명주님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그 기운이 맞는 겁니다. 지금은 꽃밭을 목격하고 그 길목에 서 있으니까 꽃밭으로 들어갈, 꽃밭으로 진입할 방법을 찾아서 달려야 할 때인 거죠.
함께한 시간의 정지.